여기는 아, 이름 까먹었다. 아르바이헤르 맞나? 아르바이헤르라는 마을이고요. 울란바토르에서 버스 타고 왔습니다. 울란바토르에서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틀을 더 있어서 혹시 모를 비자 기간을 위해 버스로 좀 점프를 했습니다. 여기는 호텔이고 호텔 조식이 아홉 시에 끝난다 그랬는데 지금 아홉 시 반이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조식을 하네요. 원래 다른 거 밥 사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조식 먹고 있습니다. 조식은 뭐 소고기 죽, 죽인데 고기 들어간 거랑 빵 몇 개 종류. 이건 호쇼루 같은데 튀겼어요. 조그맣게 만두로. 맛있네요. 하긴 신발도 튀기면 맛있다고 하니까. 저는 이제 이거 먹고 출발합니다. 버스 타고 점프한 게 그렇게 많은 거리는 아니고 그때 그 몽골 형님이 내려주려 했던 곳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더 왔어요. 아, 그리고 바인울기로 바로 갑니다. 홉스골 안 가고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 형님 말대로라면. 홉스골까지는 한 천육십, 천육십, 칠백, 팔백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맞나? 하여튼 뭐 그 정도 남았어요. 열심히 가야 돼요. 빨리빨리 가야 돼요. 비자 끝나기 전에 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먹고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아르바이헤르에서 한 십오 킬로미터 탔나? 이제 좀 쉬려고 쉴, 어디서 쉴까 고민하고 있다가 음, 여기 뒤에 갑자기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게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어요. 신기해서 와봤는데 저는 저기서부터 왔거든요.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여기 딱 나타났어요. 멀리서부터 보긴 했는데 멀리서 보니까 정확히 뭔지 몰랐거든요. 근데 점점 가까이서 와보니까 무슨 사원 같은 건가? 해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저기 주차요금도 받고 관리가 되는 곳인가 봐요. 뭐 하는 데지? 와, 이거 여기 지금 전화기가 안 터져서 검색이 안 되거든요. 이거를 읽을 수가 없네.
뭐 하는 데일까? 음, 말이 엄청 많네. 우와. 아, 이거 저건가? 오, 여기에서 몽골에서 나담 축제라고 엄청 큰 축제가 있는데 거기서 말 대회 같은 걸 한대요. 거기서 우-, 그 말이 우승을 하면 빨리 달리기 경주 같은 거라 그랬거든요. 근데 그게 거기서 우승을 하면은 말이 엄청 비싸대요. 가격이 나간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뭐 하는 거지? 아, 다 몽골 말로만 써있네. 샌베노, 샌베노. 아, do you speak English? A little bit. Uh, what, what is this place? Yeah, yeah. What is place?
Өөр өвөр хангай.
우랑, 아, the, what, that, what is, uh, what is that? Just pray? <laughs> 우울, 여기, 여기가 우울한가라는 도시인 것 같아요. 어, 아르바이 헤르였는데 우울한가 안에 아르바이라는 도시가 있는 것 같은데 그냥 가셨어요. 그냥 인사해야 되겠다. 바일라 바일라 바일라. 알 수가 없네. 하여튼간 여기 그 대회에서 우승한 말들을 이렇게 해놓은 건가? 아, 목에 뭘 파란색 스카프를 다 두르고 있네. 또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게 말에 대한 설명인 것 같은데, 뭐 이천칠, 이천칠, 이천십 밖에 모르겠다. 아, 여긴 파란색 천이 무슨 의미가 있나 보다. 파란색 천이 무슨 의미가 있나 봐요. 이렇게 이 말만 여기 딱 올라가 있네. 이 말이 왕인가 보다. 어, 뭉크 형님한테 물어봐서 설명을 달아야 되겠다. 여기 뭐냐고. 이 아저씨도 유명한 아저씨인가 보다. 저 말만 저기 딱 써있네요. 다른 애들은 다 사이드에 있고. 저기도 뭐라 써있는데. 아, 저 T, 저 파란색 글자 중에 맨 오른쪽 세 글자 T 동글뱅이 짝대기 B, 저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저 글자를 엄청 많이 본 것 같은데 모르겠네. 그리고 저기 앞에 기념품 같은 것도 팔아요. 근데 여기 생각보다 사람이 많이 오나 봐요. 저렇게 기념품 뭐라고 해야 굿즈? 굿즈는 아닐 것 같고 장난감 같은 거 파는 거? 그런 거 같은데. 아, 라이터 있으면 사고 싶다. 라이터가 하나도 없는데 나 지금. <laughs> 라이터가 없으면은 가스 버너에 불도 못 붙이거든요. 어, 이건 새 모인가? 아, 이건 말에 관련된 건가 보다. 아, 액세서리. 와, 많다. 우와.
Shop.
쇼. 라이터는 없네. 어, 이거 라이터인가?
Similar.
어, 라이터 근데 너무 비싸 보인다.
You from?
어?
You from?
I'm, I'm from South Korea.
Oh.
<laughs> 아니야. 솔롱고스. 음, 갑자기 어디서 왔냐 물어보시네. 와, 신기하다. 이거는 해시계인가?
Lot.
뭐, What is this?
Combs. Combs.
Combs?
Yes, combs.
컴스가 뭐지?
Big combs, small combs. Combs.
아, 컴퍼스. 아, 컴퍼스. 아, 우와, 신기하다. 컴퍼스래요. 컴퍼스가 뭐지? 근데 그거 각, 각 만드는 거 아닌가? 아, 이거 저거 뭐냐, 뭐라 그래? 아, 까먹었다 이름.
Hey.
아, <laughs> 네, 네, 저기 그 이름 까먹었다. 그, 아씨, 딱 지도 보는 거, 동서남북 보는 거 그건가 보다 저거. 아저씨가 무슨 자석 같은 거를 사라 그랬는데 붙일 데도 없고. 실겸 구경 잘했네요. 이런 것도 있고. <laughs> 이제 또 아무것도 없는 저런 데를 달려야 돼서. 보이나 이걸로? 아니, 햇빛 때문에 내가 안 보이네. 아, 선글라스 껴서 안 보이는 거였구나. 아, 저 어디 산 넘어야 되는 것 같은데 가봅시다. 어, 음, <laughs> 저기서 하루 자고 이제 일로 출발합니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는데 저 돌이 너무 신기하게 생겨서 저건 누가 만든 것 같진 않고 누가 쌓아놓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저렇게. 야, 이거를 그냥 자연적으로 생긴 건가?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신기하네. 누가 세운 건가? 어떻게 저렇게 칼같이 깎아놨지? 돌을? 큰 절단기 돌 깎는 걸로 깎아놓은 것처럼 저렇게 깎아놓을 수가 있지? 근데 여기에 이렇게 생긴 돌이 엄청 많아요. 여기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 바람 때문에 이렇게 된 건가? 카메라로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저 멀리 다 이렇게 생긴 돌이거든요. 꼭 누가 쌓아놓은 것처럼. 근데 이렇게 큰 돌을 쌓아놨을 리는 없고 일부러 쌓아, 어, 무슨 사원 같은 데인가? 아니 근데 그럼 뭔 천이라도 걸쳐져 있을 텐데. 신기하네. 외계인이 만들어 놓고 간 건가? 어, 그랬을 수도 있겠다. <laughs> 여기 어디 산 하나 올라왔는데 여기가 꼭대기거든요. 꼭대기인데 제가 살면서 제일 높은 곳 올라온 것 같아요. 걸어서도 안 가봤는데 가볼 일도 없지만, 어, 보이나? 고도가 이천백사십삼. 높아서 그런가 바람도 더 많이 불고 태어나서 제일 높은 곳 와봐서 찍어봤어요. 이러다가 자전거 타고 히말라야 가겠네. 카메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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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laughs> 어, 여기 한참 달리다가 배가 너무 고파서 식당을 찾았는데 정말 오아시스처럼 딱 나타났어요. 죽을 뻔했거든요, 배고파서. 근데 이런, 이런 도로에 식당이 딱 있는 거예요. 와, 정말 사막에 있는 것처럼 여기 딱 이것만 있어요. 정말 배가 고팠거든요. 힘도 없고 바람을 너무 맞으니까 와, 이게 바람 때문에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와서 밥 먹고 여기 아줌마 아저씨한테 식 여기 지도 보여주고 좀만 더 가면은 슈퍼마켓이 지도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만 더 가면은 식, 뭐야 슈퍼마켓이 있냐 그러니까 없대요. 칠십 킬로미터 더 가야 된대요, 슈퍼마켓 가려면. 그래서 제가 라이터를 사야 된다. 지금 라이터 없어가지고 버너도 못 켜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아저씨가 여기 삼 킬로미터만 가면은, 이런 흙길로 삼 킬로미터만 가면은 그 솜이 있대요. 그래서 아저씨가 오토바이 타고 태워다 주신다고 이거 타고 갈 것 같습니다. 어, 타도 되나? 이, 아, 아저씨, 타, 타도 돼? 타, 어, 타도 돼. 어. 바일라, 바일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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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날라가겠다. 오, 오, 와, 몽골에서 오토바이도 타고 차도 타고, 와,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저기 카메라에는 안 보일 것 같지만 저쪽에 저게 솜이래요. 저기에 슈퍼마켓이 있대요. 와, 오토바이다. 어, 말. 오, 오, 말, 말, 말. 잘 도망가네. 우와. 와, 여기, 오, 가, 여기 가도 되는 거야? 오, 가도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 우와. 오, 우와. 오, 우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큰데요? 저기 멀리서 봤을 때는 한 면만 봐서 그런가? 어, 엄청 크네. 그 아르바이헤르랑 비슷한데? 아, 그거보다 좀 작겠구나. 어, 여기 아스팔트가 있네?
Баархан дулаан усны ард
어떤 이거? 아, 이거? 아, 뭐라 그러셨는데 저게 뭐지? 다 왔다. 우와!
Юу бүр мархтарна.
오, 마트 들어왔는데 엄청 커요, 생각보다.
Шууд байхгүй.
생각보다 엄청 커요. 학용품도 팔고 짱인 것 같아. 어, 다 샀습니다.
Дараагаас орлого
물도 없을 것 같아서 물 두 개랑 라이터 두 개.
гэж байж.
아, 가, 우선 가자. 어, 어, 아저씨가 기다리고 있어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Аягүй тоглосон юм.
빠, 빨라. 여기 혼자 왔으면은 좀 찍을 텐데 아저씨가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뭘 찍지도 못했네. 어, 그 학교도 있고 크다.
Тайван тань.
어, 여기 아스팔트 길이 있으면은 분명 여기 길이 있을 텐데 왜 못 봤지? 중간에 끊기나? 오오오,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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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어, 잘 오고 있다가 아저씨가 갑자기 양 있는데 염소 있는데 멈추더니만 사진 찍재요. 보이나? 아저씨. 여기 아저씨. 이건 사진이야, 이건 동영상인데? 잠깐만요. 사진 찍어드려야 되겠다. 이제 출발합니다. 아, 바람이 아직도 많이 부네. 여기 와, 바람. 주인 분이신지 모르겠는데 다들 다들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잘 먹고 잘 쉬다 갑니다. 라이터도 사고. <laughs> 다행이네. 라이터 없, 라이터 없어가지고 버너 벌, 불을 못 붙일 뻔했거든요. 붙일 방법이 없어서. 제가 맨 처음에는 여기서 이거 사야 된다니까 성냥을 주시더라고요. 성냥 받고 그러다가 얘기하니까 저기 버너 아니 솜 마을 있다 그래가지고 갔다 왔습니다. 여기 애기들도 있고. <laughs> 어, 애기들 찍으면 안 되나? 애기들이 있는데 부끄러워서 다 도망가요. 찍을 수가 없어요. 그 주인 아줌마도 찍지 말래요, 자기는. <laughs> 그럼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아까 밥 먹은 데서 얼마나 온지 모르겠는데 얼마 못 왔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자전거 타기가 너무 좋아요. 그 출발하기 전에 그 아저씨한테 번역기로 바람이 이렇게 계속 부냐, 내일도 부냐 물어봤는데 내일까지라 그랬나? 또 앞으로 이틀까지 바람이 엄청 분대요. 어, 이거 바람 소리. 그래서 그냥 여기다 텐트 치고 이틀 있으려고요. <laughs> 바람 때문에 갈 수가 없어요. 차라리 바람 안 불 때 쭉쭉 가는 게 낫지 힘들 때 가는 것보단 나은 것 같아요. 오늘의 텐트 스팟은 여기입니다. 여기도 뭐 항상 도로 옆에 치지만 저기가 도로거든요. 이게 쭉 도로에 저기까지. 근데 바람 막을 데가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바람이 지금 저쪽에서 이렇게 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그냥 치려고요. 여기다 치고 이틀 잘 겁니다. 아, 전화기라도 되면 좋은데 전화기가 안 되거든요. 아까 거기는 어쩐지 잘 터지더라고요. 마을이 있어가지고.
다쳤다. 아, 마이크. 아, 텐트 버틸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버티겠죠? 원래 나우토에서 이거보다 더 많이, 더 세게 불었었는데 바람 버텼으니까. 이 바람 막는 게 의미가 없네. 어디 건물 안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건물이 없어서 들어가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뭐 할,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전화, 전화기도 안 되고 인터넷이 안 되고 컴퓨터는 배터리가 금, 너무 금방 닳고 안 단다 해도 인터넷이 안 되니까 할 게 없고. 내일 모레 뵙겠습니다.